아니 아니 이게 힘들어? 구독하면 뜹니다. 안 뜨면 신고. 자, 반갑습니다. 개폭격입니다. 쓰잘데없는 개폭격입니다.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단은 상급 연금 일단 한번 돌려보려고 왔는데요. 참고로 저는요, 연금도 별로 잘 할 줄도 모르고 상급 연금 또한 진짜 열 번도 안 해봤어요. 근데 뭐 댓글 보니까 여기에 있는 거, 아니 왜 상급 연금 재료를 왜 그냥 일반 연금에 돌리냐, 너무 아깝다, 이런 말들이 있길래 저도 한번 상급 연금 해보려고 했는데 뭐 정보가 많이 없더라고요. 뭐 일일공공공이라든지 뭐 삼이공공공 뭐 그런 정보가 없고 그냥 대충 일일공공공 돌려가지고 뭐 유물 펜던트 뭐 요런 거 먹어라 뭐 그런 말들이 있어가지고, 자 일단은 요거 일일공공공 해가지고 싹 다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개수는 간단합니다. 몇 개 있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일곱 쉰아홉 예순 예순하나 예순둘 예순셋 예순넷 예순다 예순여 예순일곱 예순여덟 예순아홉 칠십 칠십일 칠십이 칠십삼 칠십사 칠십오 칠십육 칠십칠 칠십팔.
쉰여덟, 칠십구, 팔십, 팔십일, 팔십이, 팔십삼, 팔십사, 팔십오, 팔십육, 팔십칠. 자, 일단 보이는 건 팔십칠 개 정도가 돼요. 자, 일단 강화하고 한번 돌려볼게요. 여기서가 중요해. 이게 칠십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한 네 개 정도 실패하고 다 떠야 돼. 적당히 해라 진짜. 봐봐! 아하이! 너무 좋아요. 자, 가보도록 할게요. 저는 솔직히 일일공공공에 뭐가 나오는지도 몰라요. 상금 연금. 아, 근데 이거 너무 비싸. 바꾸는데 십만 원이라서. 아, 뭐가 나오냐 여기. 똑같은데? 뭐야 이게. 이게 뭘, 뭘. 아, 이거는 뭘 노려야 되는지 모르니까 한번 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 영혼의 돌. 사 번이 영혼의 돌인데? 이거 얼만데? 오우씨, 영템이네. 똑같은데? 일반 태, 어? 세 번째 태고의 돌? 아, 뭐야, 이십 원밖에 안 하는데? 일 번에 삼 번 나왔고 이 번에 그대로, 아니 똑같은 것 같은데? 대신 일일공공공은 여기서 그거 나오잖아요. 룬 나오잖아요. 룬 대신 태고의 돌이 나오나 보네. 다시 한번 사 번, 삼 번에 태고의 돌, 삼 번에 배틀 스피어. 아니 그냥 일반 일일공공공이랑 똑같은데? 와, 이거 뭐야? 영혼의 돌 세 개인데? 사 번? 우와, 뭐야 씨. 아, 이거 백구십짜리구나. 비싸게 눈탱이 치고 있었구나. 오케이, 뭔지 알았어. 오케이. 자, 대충 알았어요. 어쨌든 사 번, 오 번 돌이면 된다는 거잖아요. 아, 예, 바로 갑니다. 아, let's go. 자, 십만 원씩 땅에 버려볼게요. 어, 이거 뭐야? 미궁의 튜브 플러스 일짜리도 나오네요. 어, 저거는 제법 비싸 보이는데? 이건 돌려야겠는데? 아니, 미궁의 튜브 저거 먹어야겠는데? 자, 일단 미궁의 튜브 하나 빨아줄게요. 꺽! <laughs> 너무 쉬워요. 아, 이지합니다. 자, 이거 뭐야? 오, 아, 뭐야?
아, 이거 유물이 아니구나. 이거 시길이었구나. 아, 뭐야. 근데 왜 이렇게 비싸? 이게 팔려? 뭐야 이거? 아, 나 유물인 줄 알았네. 아, 뭐야. 아, 이거 이거 사람들이 매물 없다고 그냥 대충 가격 올린 거네 이거. 아, 뭐야. 사십 원짜리잖아. 아씨. 아, 개 낚였네. 그냥 강화할게요 그냥. 아, 뭐야 이거. 아, 제대로 나. 어, 삼강. 그렇지. 이런 비싸져요? 이런 얼마야? 이러면 삼백구십. <laughs> 자, 일단 삼백구십오부터 시작해볼까요? 오케이. 첫 판부터 너무 좋아요. 아, 다시 한번 일일공공공 갑니다. Let's go. 야, 확실히 이런 게 잘 뜨는데, 야, 이거 삼 번짜리 태고에도 세 개면은 나쁘지 않거든요? 이게 하나가 이십 원이 맞아. 그리고 삼 번짜리가 육십 원짜리가 뜬다는 거야. 원래 삼 번은 일일공공공 같은 경우는 삼 번은 꽝이어야 되거든요. 이게 꽝이 없네. 와, 이거 좋다. 아, 그리고 되게 웃긴 게 상급 연금 재료라고 해서 더 비싸고 그런 것도 없어요. 얘네 똑같이 십 원이야. 봐봐요. 이것도 십 원이고요. 이것도 십 원이에요. 다 십 원이야. 아, 상급 연금은 무조건 돌리는 이유가 있구나. 이게 무조건. 자, 이거는 돌려야죠. 자, 뭐 나중에 이거 삼 번 이거 놔뒀다가 나중에 또 쓰면 되니까. 혹시나 오 번 뜰 수도 있는 거니까 일단 삼 번 떠주냐? 아, 값샷. 다시 달려갈게요. 이게 뭐야? 그레시아 슈페리어 마법성 막 이런 게 나오는데 이런 건 얼마야? 와, 뭐야. 일 번 자리가 구십팔 원이야? 와, 이거 뭐야? 아니, 일 번 자리가 구십, 백, 백 다이아인데? 개이득인데 이거? 어, 미쳤는데 이거? 이거 돌려야지. 아니, 이거 일 번이 개이득이 이 번이 꽝이야. 그렇지! 봐봐. 아니, 이거 상급연금 말이 안 되는데? 아니, 이거 지금 먹었잖아요. 일일공공공으로. 아, 이거 개비싸. 아니, 저 거품 아니야 가격? 아니, 백 다이아예요 지금. 이게 원래 사막세 자리잖아요. 사막세 자리였으면은 이거 원래 이십 원, 삼십 원이거든요? 아, 개이득인데 이거 완전? 아, 그래 한 가지 확실한 게 이런 그림이 되게 잘 나와요. 그러니까 보기 연금 많이 하신 분들은 이게 있을 거예요. 보기 좋은 그림이란 게 있거든요. 이것도 원래 기본 일일공공이었으면 돌렸어요. 되게 잘 나와 이런 그림이. 아니, 이거 일 번에 마력석 왜 이렇게 잘 나와? 어? 아, 참자. 어, 이번에는 그레시아 커맨더 마력석? 이건 뭐야? 아, 이것도 비싸. 아, 이러면 나쁘지 않죠. 이거 이거 미쳤어. 이, 이, 이 그림은 미쳤다. <laughs> 내가 너무 깔끔하고 좋아하는 그림이다. 물론 삼 번이 꽝이긴 한데 나쁘지 않아요.
아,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나중에, 나중에 삼이공공공 할 때 쓰면 되니까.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자, 바로 갑니다. Let's go. 이거 왜냐면 사 번이 장신구 플러스 일이라서 돌리는 거예요. 사 번 노리고 갑니다. 아, 하필 이게 뜨냐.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아데나가 지금 쫙쫙 빨리고 있어요. 와, 이거는 돌릴만 하죠, 이거. 일 번 대박, 이 번 본전, 삼 번 본전, 사, 오 번 대박. 오케이. 아, 아 뭐야, 태고의 돌. 아, 아, 이렇게 씁쓸하지, 근데. 자, 그래도 계속 달려볼게요. 자, 이거 갑니다. 삼 번만 피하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오, 오 번 가주자. 아이, 값샷. 자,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나쁘지 않거든요? 이거 노비스 마력석 노리고 갈 거거든요? 가보자. 일 번 줘봐. 아, 이 번이 뜨냐. 자, 여기서 중간 점검. 제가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어요. 자, 요 상급 연금의 일일공공공은요, 삼 악세를 노리는 게 아니었어. 이게 뭔 말이냐면요, 기존 이 연금에서 일일공공공 할 때 삼 악세를 노리는 건요, 다음 단계 삼이공공공을 위해서거든요. 근데 상급 연금은 삼이공공공을 할 수가 없어. 왜냐면은 상급 연금 재료에 삼 악세가 안 떠요. 그러니까 이런 화염의 팔찌 삼, 삼 강이 뜨는 게 아니라 이런 뭐 이상한 뭐 개싸구려 땅의 수호반지 같은 일반 연금 삼 강이 뜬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선 더 이상 다음 단계로 진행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삼 악세는 패스하도록 할게요. 아, 나 이걸 이제 깨달았다. 어, 좋았다, 상훈아. 자, 여기서도 한번 기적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 성공. 아, 값샷. 어, 나쁘지 않아, 이 정도도. 자, 확실하게 알았습니다. 삼 악세를 굳이 기다릴 필요가 없어. 달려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면 요런 거죠. 에, 일 번 마력석 뜨고 황금불에 사 번, 오 번을 노린다. 어, 완벽합니다. 아니면 일 번에 마력석 뜨고 뭐 삼 번 정도에 일 번 마력석, 삼 번에 태고의 돌, 그리고 사 번, 오 번 노리고 이 번은 꽝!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갑니다. Let's go. 아, 너무 좋아요. 일 번 떠쳐. 아, 이러지 말고. 아, 뭐해. 자, 갑니다. Let's go. 근데 이건 못 참겠네요. 아, 아니, 삼 번에 태고의 돌이 두 개인데 황금불이야. 근데 일, 이 번이, 아, 이, 아, 이거 못 참, 아, 근데 이거 못 참겠어. 아, 근데 사 번 뜰 타이밍 한번 돼가지고 사 번 한번 가자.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 이런 걸 참아야 되는데. 빠르게 빠르게 또 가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말한 그림이요. 일 번 마력석, 삼 번 태고의 돌 두 개, 사 번 영혼의 돌이에요. 왔어요. 이 번만 조심하면 됩니다. 이제는 이 번 피하기 게임이에요. 그렇지. 계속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또 왔어요. 이번에는 열정의 반지 플러스 일 강이 있네요. 나쁘지 않아요. 아, 갑니다. 사 번 한번 줘야 돼. 한 번은 줘야 돼, 근데 인간적으로. 아, 아깝고. 자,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돌려볼만 하거든요. 페어리킨이 비싸가지고. 게다가 이거는 황금볼이 더 안 좋아. 일 번이 오십 퍼센트잖아요. 이게 더 좋아. 무조건 일 번 먹어야 되니까. 그렇지. 자, 다시 한번 갑니다. Let's go. 자, 이것도 제대로 왔죠. 일 번에 마력석인데 삼 번 태고의 돌 세 개예요. 이 번 뜨면 삐집니다. 그렇지! 삼 태고돌. 아니, 돈 잘 벌리는데? 아니, 여태까지만 보더라도 미쳤는데 이거? 말이 안 돼. 다른 잡스러운 거 다 빼고 이거 구십 원, 이거 구십 원, 뭐 삼 강짜리인데 뭐 삼십 원, 삼십 원, 삼십 원 또 구십 원, 이백칠십 원에다가 이거 다섯 개 백, 삼백칠십 원에다가 야, 아니 잘 뜨는데? 자, 그리고 연금은 이제 보면은 이제 없어요. 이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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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짜리밖에 없거든요? 이이공공공 한번 볼까? 뭐가 달라지나? 삼 번 태고도 그대로인가? 자, 그대로죠. 이이공공공이나 일공공공이나 똑같아요. 여기도 삼이공공공부터 바뀌나봐요. 그러니까 삼 강을 직접 만들게요. 삼이공공공 한번 해보, 한 번만 해보자. 삼 강 만들기 쉽나? 아, 근데 장신구 강화 주문서가 없는데? 아, 뭐야, 쉽네. 자, 바로 됐어요. 자, 삼이공공공 요거 마지막으로 딱 끝내볼게요. 자, 삼, 이, 공, 공, 공. 오케이. 뭔가 달라지는 게 있겠지. 어, 뭐야 이거? 오, 달라진다. 이것도 그대로 가네. 태고의 돌이 일단 이 번으로 왔고요. 펜던트 강화 주문서 나오는데? 와, 이거 뭐야? 와, 씨. 백팔십 원인데 세 장이라고? 아니, 삼 번이 있다고라고? 아니, 미쳤는데 이거? 그러면은 이거는 삼이공공공은 이거네. 삼 번에 펜던트 강화 주문서, 이 번에 태고의 돌, 일 번은 뭐가 뜨냐? 아, 이것도 삼이공공공처럼 일 번 꽝인가? 삼이공공공도 일 번은 꽝이거든요. 일 번 꽝이네. 이, 삼 번 대박이네. 삼 번에 무조건 펜던트 강화 주문서 세 장. 개대박이야. 이건 뭐야? 펜던트 강화 주문서 이것도? 와, 이거 개비싸다. 계속 돌려볼게요. 경건하게. 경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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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건. 와, 와, 이거, 이거 빡센데, 이거? 이거 살짝 고민되는데? 아, 일단 패스.
이거는 이거는 삼 번부터 노리는 것 같아요. 이 번 버리고. 그러니까 삼 번에 펜던트 잘 뜨고 불빛 잘 들어오면 돌릴게요. 자, 펜던트 세 장에 파랑불이에요. 자, 십오 퍼센트거든요. 와, 이거 좀 빡센데 근데. 아, 이거 아니야. 아씨, 일, 이 번이 너무 쓰레기야. 자, 다시 왔어요. 펜던트 세 장에 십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 갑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상급 연금 알라스코 삼 번! 그렇지! 이게 연금입니다. 연금하면 돈 벌 수밖에 없어요. 돈 얼마 번지 모르겠네요 오늘. 백삼십 원이에요 이거 개당. 근데 세 장 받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얼마야? 삼백구십 다이아 아니에요? 아, 일단 좀 싸게 할래. 삼백칠십 다이아. 아, 이게 딱 좋겠다. 이렇게 올려주고. 어, 좋았다. 어, 돈 진짜 많이 벌었는데? 어, 이거 상급연금이 대박이네. 화염의 숲 다시 갈까? 아니, 화둥 가면은 이거 되게 잘 뜨거든요, 상급연금. 자, 여기서 한 일주일만 놀다가 전 다시 화둥으로 복귀하려고 해요. 자, 그리고 오늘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요, 일단 연금술 자체가 일일공공공이 있고 삼이공공공이 있잖아요. 근데 원래 일일공공공의 목적은 사 번, 오 번 도박한다는 생각으로 일정 비율을 지불하고 삼 방어구를, 어, 삼 장신구를 얻겠다. 왜? 다음 삼이공공공을 위해서 뭐 그런 식인데, 상급연금 같은 경우는 삼 장신구가 떠도 상급연금을 돌릴 수 없는 악세가 나오기 때문에 굳이 일 번, 이 번 자리에 삼 악세를 버리고 일 번 자리에 마력석 뜨고 삼 번에 태고의 돌 뜨면 달리는 거고, 상급연금 삼이공공공 같은 경우는 직접 강화를 해야 돼가지고 이건 좀 방법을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늘부터 상급연금 개푸시면서 한번 제가 오늘 본 이 광기의 섬 이 지역이 템을 얼마나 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안녕.